네, 두 번째 금요 성경공부 사도행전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7절 말씀부터 말씀을 살펴보시겠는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높이시옵소서. 주의 말씀은 거룩하고 또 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oughs> 자, 두 번째 말씀을 통하여 사도행전 7장 말씀을 통하여 살펴볼 제목은 하나님이 시작하셨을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는 스데반의 설교를 통하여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의 때가 가까이 왔을 때에 백성이 이집트에서 늘어나고 번성하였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약속의 때라는 말씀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약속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그 약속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창세기 15장 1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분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확실히 알라. 즉 네 씨가 자기들의 소유가 아닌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그 땅 사람들을 섬기겠고 그 사람들이 400년 동안 그들을 괴롭히리라. 하나님께서 확실히 알라고 하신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자, 그 약속은 네 씨라고 말씀하신, 즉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소유가 아닌 땅, 즉 이집트에 머물게 되고 나그네가 되어 그 땅 사람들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400년 동안 그들을 괴롭힐 것이라고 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 400년간 머물게 됐습니다. 그러나 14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섬길 그 민족을 내가 또한 심판하리니 그 뒤에 그들이 큰 재산을 가지고 나오리라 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 머물게 된 기간은 400년인데 400년이 지나면 나오게 될 것이다. 그것이 약속입니다. 약속의 때라고 하면 400년이 차는 거죠. 그때 그들이 큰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로부터 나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16절 말씀 보시면 그들은 네 번째 세대의 때에 여기로 다시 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불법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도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인데 바로 맹세로 하셨습니다. 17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고 타오르는 횃불이 그 조각들 사이로 지나갔는데 바로 그날에 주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부터 그 큰 강 곧 유프라테스 강까지 네 씨에게 주었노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하신 이 언약은 맹세로 하셨고 홀로 맹세하셨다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는데 17절 말씀 보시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 바로 주님이시죠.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고 타오르는 횃불이 그 조각들 사이로 지나갔다. 그래서 홀로 그 약속에 대해서 맹세하신 것은 주님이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사도행전 7장 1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의 때가 가까이 왔을 때에 백성이 이집트에서 늘어나고 번성하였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 말씀하신 400년이 가까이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땅에서 늘어나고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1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요셉을 알지 못하는 다른 왕이 일어나서, 여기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다른 왕이란 것은 요셉은 이집트가 기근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했던 구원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생명을 구해줬고 총독이었던 요셉을 모르는 왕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땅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로 부렸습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바로 그가 우리 친족을 교활하게 다루며 우리 조상들을 악하게 다룸으로 그들이 자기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그 아이들이 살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네, 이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아이들을 내버려서 죽게 했습니다.
살인을 했다는 내용이죠. 엄청난 사건입니다. 다 같이 출애굽기 1장 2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1장 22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파라오가 자기의 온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그들에게 태어난 모든 아들은 너희가 강에 던지고 모든 딸은 살려두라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파라오가 했던 이 명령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스라엘 자손을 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완전히 멸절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들은 나일강에 던져서 죽게 하고 딸들은 살려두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세상의 왕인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살인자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들을 행하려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고 자기 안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였으며 거짓말을 할 때에 자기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라. 자, 예수님께서 드러내시는 마귀는 불신자들의 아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살인자라는 것을 보여주시죠. 사람들을 죽이는 자고 지옥 가게 만드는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나간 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 행로를 따라 걸었고 공중의 권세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활동하는 영을 따라 걸었느니라. 지나간 때에는 우리도 다 그들 가운데서 우리 육신의 욕심 안에서 생활하며 육신과 생각의 욕망들을 이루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본래 진노의 자녀들이었으나. 자, 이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어떤 상태였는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는 마귀를 따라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서 지옥에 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의 구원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통하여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그분을 영접했으며 구원받은 자들이 됐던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은 우리가 마귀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자녀들은 살과 피에 참여한 자들이므로 그분도 마찬가지로 친히 같은 것들에 참여하셨으니 이것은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음을 두려워하여 평생토록 속박에 얽매인 자들을 구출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마귀를 멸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공로로 사탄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자들이다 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현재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생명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의 인도자는 성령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마귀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주님의 사랑에 이끌림 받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더욱더 따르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고린도후서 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과 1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3장 17절과 18절 말씀. 그런데 주께서는 그 영이시니 주의 영께서 계신 곳 거기에는 해방의 자유가 있느니라. 그러나 우리는 다 가리지 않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렀나니 이것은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네, 우리가 자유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의 영께서 계신 곳에 해방의 자유가 있다. 이 자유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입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육체로부터 자유를 주셨습니다. 언제나 성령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사도행전 7장 20절에서 21절, 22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20절에서 22절 말씀. 그때 모세가 태어났는데 그는 심히 아름다웠으므로 자기 아버지 집에서 석 달을 양육받다가 버려진 뒤에 파라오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양육하매 모세가 이집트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배워 말과 행동이 강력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23절까지 보겠습니다. 그가 정확히 40세가 되었을 때 자기 형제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찾아가려는 마음이 그에게 생겼는데, 자, 여기서 우리는 모세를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심히 아름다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즉시 나일강에 버려지지 않았고 석 달을 양육받다가 갈대로 만든 궤에 진흙과 역청을 발라서 만들어 놓은 그런 궤에 담겨져서 강가의 부들 가운데 놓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파라오의 딸이 발견하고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양육을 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가 이집트의 모든 지혜를 배웠기 때문에 말과 행동이 강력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40세가 됐을 때 자기 형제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찾아가고자 했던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먼저 모세에 대해서 더 보기 전에 이것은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나이가 들었을 때 파라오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절하고 잠시 죄의 쾌락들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는 것을 택하였으며 그리스도의 치욕을 이집트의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그가 주께서 보상으로 보답해 주시는 일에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이라. 40세가 됐을 때 이스라엘 자손을 찾아가려고 하는 마음을 품었다라는 본문의 말씀은 바로 믿음으로 한 것입니다. 파라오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절했기 때문이고 이집트의 보화를 거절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는 그리스도의 치욕을 택했습니다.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믿음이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바로 이 믿음의 길입니다. 세상에서 많은 부와 명예를 소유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치욕을 그것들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길이 믿음의 길입니다. 이 땅에서 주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섬길수록 우리는 하늘의 보화가 쌓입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로 여기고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를 따를 때 우리가 예수님을 얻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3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이득이던 것들 그것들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손실로 여겼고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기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이라. 내가 그분을 위해 모든 것을 잃는 손실을 입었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로 여기나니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이 갔던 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손실과 배설물로 여기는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얻는 길을 갔습니다. 이 길은 십자가로 갔습니다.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로 여길 때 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길이 바로 이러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사도행전 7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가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부당한 일을 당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옹호하여 압제당한 자의 원수를 갚아 이집트 사람을 치니라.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해 자기 형제들을 구출하려 하심을 그들이 깨달을 줄로 생각하였으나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더라. 다음날 그들이 다툴 때에 그가 직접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다시 하나로 만들기 위해 이르되 선생들아, 너희는 형제들인데 어찌하여 서로에게 부당한 일을 하느냐 하였으나. 자, 모세는 여기서 이집트에서 배운 지혜로 말과 행동이 강력했기 때문에 그걸 신뢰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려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려 하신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알고 있었지만 육체의 길을 걸었습니다. 육체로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을 치고 사람들의 분쟁을 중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27절에서 자기 이웃에게 부당한 일을 한 자가 그를 밀치며 이르되 누가 너를 치리자와 재판관으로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였느냐? 사람들은 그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28절 말씀 보시면 내가 어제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나를 죽이려 하느냐? 모세의 살인에 대해서 그는 알고 있었고 그것이 공개화됐다라는 것을 모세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를 두렵게 만들었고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게 만들었습니다. 29절 말씀, 그때 모세가 이 말을 듣고는 도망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고 거기서 두 아들을 낳으니라. 육신의 결말은 반드시 실패로 돌아간다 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르는 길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 때 육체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따라 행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들에 순종할 때 성령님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네, 열매를 맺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면서 육체로는 못 맺죠. 주님의 생명으로만 맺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15장 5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